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밤이 또 오면 전투가 또 열리죠. 용기를 내고 진심을 다해 싸우세요.
솔직히 세 개 다 별로예요. 차라리 얘가 나아.
제 일은 다 끝났어요. 행운을 빌어요. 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
2가 나왔나 보네요. 뱀눈 하면서 2 나오는 게 제일 빡치던데.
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 해내실 줄 알았어요.
와? 잠깐만.
누가 내 숙면을 방해하는 거야?
야, 근데 이건 욕심이다. 근데 혹시 얘가 업하면은 남겨놓을 수도 있으니까. 언데드. 아이, 버려, 버려, 버려.
누가 내 숙면을 방해하는 거야?
와, 이거 옛날에 썼던 방법 아니야.
그대로만 하세요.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100% 내려도.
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
아, 이거 가져오지.
누가 내 숙면을 방해하는 거야?
좀 별론데. <clears throat> 얘 뭔가 찌끄레기는 언데드일 것 같은데 배치 이렇게 할게요.
당신은 아무도 못 막아요.
아님 말고. 아 진짜 어떻게 기가 막히게 저걸 때리냐. 이거 안 때렸으면 비길 수 있는데.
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
그만 보죠 이거는.
작은 하수인이 마법을 펼치죠.
영능을 어디다 쓰냐인데 영능 써도 가져와서 마시는 게 없다.
그대로만 하세요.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아니 진짜 설마 저 못 잡는 거 아니겠지? 아 저기요 진짜. 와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연기 초상화, 수레바퀴. 사실 얘는 후반 가면은 안 써서. 아, 수레바퀴가 나아 보이는데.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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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 일은 다 끝났어요. 행운을 빌어요.
사실 이걸 지는 것도 말이 안 되긴 해요. 이건 근데 이긴 것 같은데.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훌륭한 모습, 아니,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
모든 것이 드러난다.
어우, 키모띠인데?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카드를 셋.
바다 깊은 곳으로!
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
근데 어떻게 아까 만나는 그 애들보다 확률 높냐? 딜 절대 안 줘요.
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
저들의 운명을 너에게 맡기겠다.
그럴 거 없는데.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블랙핸드님을 위해. 블랙핸드님을 위해.
아, 안 써.
넌 이해 못해.
블랙핸드님을 위해.
행운을 빌어요. 전 당신을 믿어요.
아, 그래도 만난다.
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
믿음이야말로 너의 약점이다.
아, 알록달록. 나침반.
고마워요. 이것도 다시 꾸밀 때가 됐죠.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일어날
정말 마음이 순수한 하수인이죠. 전 알아요.
드라카이까지.
블랙핸드님을 위해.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못 싸웠어. 하나 남았네. 아이씨.
행운을 빌어요. 전 당신을 믿어요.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
저들의 운명을 너에게 맡기겠다.
아, 또 동전이야?
아이고.
이 하수인은 굉장한 힘을 지녔어요. 지금 다뤄보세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슈슉 나와야 돼, 슈슉. 아, 해적. 아, 슈슉, 씨. 아, 좆됐다. 잠깐만, 어떡하지? 아, 됐어요, 일단은. 제발 독.
이 하수인의 충성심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요?
아이씨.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제 일은 다 끝났어요. 행운을 빌어요.
드라카리를 살리고 싶었는데 이게 손패를 꽉 채워버리면은 답이 없어요. 그래서 슈슉이라도 나오면은 내가 뭘 좀 할라 했는데 슈슉도 안 나오고 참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
경품 개잘거죠.
저들의 운명을
아니, 동전이 몇 개야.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아, 하나 더 줄걸. 아휴.
실망스럽게 그지없군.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이거 일단은 불안 안 내고 쓸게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그 하수인은 당신 곁을 끝까지 지킬 거예요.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행운을 빌어요. 전 당신을 믿어요.
12% 살려줘. 와, 비겼다. 와, 진짜. 아우, 얄미워, 진짜. 나이스. 야,
전장은 위험하지만 잘 해내실 거라 믿고 있어요.
믿음이야말로 너의 약점이다.
근데 불안 놀 자리도 없다, 이거. 아. 너 도발 달렸니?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운명과 행운. 우와, 정말 아슬아슬.
정말 예술인 친구예요. 통 큰 투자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도 없어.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이 끔찍한 장치는 뭐지? 바다 깊은 곳으로.
당신은 아무도 못 막아요.
이거 하나 더 찾아야 돼요.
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 땅콩 먹을 사람.
최선을 다해볼게요.
그럼 버려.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그 친구를 고용하면 황금이 돼요.
바다 깊은 곳으로. 바다 깊은 곳으로. 온종일 낚시나 할까?
정말 예술인 친구예요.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지금 내가 뭔 덱을 돌리는지도 모르겠어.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개같은 슈죽 지금 나오네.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위도우메이커. Nope.
궁극의 집행 권력 실시. 하, 사랑의 멜로디.
등골이 서늘하지 않나?
그대로만 하세요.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자, 이걸 어떻게 이기냐. 이러면은 왜 하필 저거를 치냐.